지난 주일까지의 내용을 살펴보시면 이제 요단 동편의 지파들 루벤, 갓, 이 므낫세 반 지파들이 지금까지 모든 전쟁을 마치고 자기의 땅으로 돌아가면서 요단강 근처에 큰 제단을 쌓게 되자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이 이들의 행위를 우상숭배의 행위로 오해를 해서 전쟁을 준비하기 시작하는 장면을 보셨습니다. 그런데 동편 지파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아니다. 후대에게 우리가 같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시키기 위한 그런 세운 증거의 제단인 이 엣 제단이라고 해명을 하게 되면서 전쟁 직전까지 갔던 이 위기의 순간에 모든 오해가 눈 녹듯이 풀리게 되고 서로 평안히 돌아갔던 내용의 말씀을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사건 이후에 이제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앞두고 있었던 여호수아의 이스라엘 향한 마지막 유언, 마지막 당부와도 같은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3장 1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주위를 둘러싼 모든 적들로부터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주신 후 오랜 세월이 흘러 여호수아는 늙고 나이가 들었습니다. 네, 이 1절 말씀을 반복해서 묵상을 하다 보니 단순하게 이스라엘과 그리고 여호수아의 그 단순한 상황 묘사를 한 것이 아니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면서 주변의 모든 원수들을 물리치신 후에 주셨던 몇 가지 보상이었다라고 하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스라엘 보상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안식, 쉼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주신 보상은 여호수아를 모세 때와 같이 모두가 우러를 만한 영적 어르신으로 하나님께서 이끌며 성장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은 홍해가 가로막고 뒤로는 이집트 군대가 추격해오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 광야에서의 불평과 불순종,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했던 그 일들, 지도자에 대한 불신과 내부 분열, 외부의 적으로부터 임했던 모든 위협, 모세의 죽음의 고비 등 이 인생에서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다 겪고 난 뒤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보상이 바로 이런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께서도 한번 지난 과거를 되돌아보시면 결코 편하지만은 않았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안식을 때마다 시시때마다 구하셨던 그런 경험이 충분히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 즉각적인 안식, 그 즉각적인 해결, 그 즉각적인 쉼이 나에게도 좀 왔으면 좋겠다, 너무 괴롭다, 너무 힘겹다 라고 하는 그런 경험들을 충분히 하셨는 줄 믿습니다. 이 마음이 힘들고 어렵게 했던 일들이 빨리 마무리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소원한 적이 분명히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았더니 하나님께서 주신 안식, 이 쉼이 모든 일들을 경험한 이후에 누릴 수 있는 참된 진짜 안식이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하는 그 즉각적인 안심, 쉼, 왜 우리 인생에는 허락되지 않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그 즉각적인 안식은 순간의 편안함에만 머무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여기 앉아 계신 성도님들께서 완전히 넘어서야만 하는 그 근본적인 문제를 그냥 남겨두는 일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즉각적인 우리가 원하는 안식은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출이집트 직후에 이 가나안까지 거리를 보통 사료를 보면 열흘에서 2주 정도, 2주 사이면 충분히 도착하는 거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실상은 40년에 가까운 세월이 걸려서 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되었죠. 이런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표면적으로는 당연히 불순종이었지만 본질적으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전한 변화를 꾀하려고 하셨던 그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하셨습니다라고 하는 사실에는 우리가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안식, 이 안식은 우리가 바라는 그 즉각적인 쉼과 안식의 개념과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온전한 완전한 그 상태의 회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의 온전한 안식에는 때로는 지난해 보이는 그 시간과 그 과정이 반드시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안식과 쉼에 목말라 있는 성도님들께서 이 자리에 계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즉각적인 안심을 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이 시간과 과정들을 모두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먼저 그것들을 구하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또 하나의 복은 바로 여호수아의 것이었습니다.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모세의 죽음을 목도한 여호수아는 머릿속이 하얘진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 오랜 세월이 흘러 단순하게 늙고 그리고 단순하게 나이 들었을 뿐만 아니라 마지막 유언을 전했던 그 영적 권위를 가진 자리에까지 이 여호수아가 성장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이어지는 2절 말씀도 함께 또박또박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온 이스라엘 곧 장로들과 지도자들과 재판관들과 관리들을 불러놓고 말했습니다. 이제 나는 늙고 나이가 들었다. 이제 나는 늙고 나이가 들었다. 요 바로 앞에 전개된 그 문장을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는 온 이스라엘과 곧 장로들과 지도자들과 재판관들과 관리들을 불러놓고 자기 앞에 불러놓고 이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 모세 곁을 지켰던 이 2인자 그리고 그림자와 같이 살았던 이 여호수아가 이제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관리자들을 다 불러놓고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마지막 당부의 말을 할 수 있는 그 영적 권위를 소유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호수아, 백성들 앞에 서 있는 여호수아 누가 만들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 곁을 지키면서 어떻게 리더십을 세워나갔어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 친밀한 관계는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다 모세 밑에서 여호수아가 오랜 시간 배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뿐만이 아니었죠. 전쟁에서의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었고요. 대표적으로 아말렉 전투가 그랬습니다. 그리고 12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를 통해서 믿음의 시각으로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는지도 여호수아는 분명히 체계적으로 배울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과정을 통해서 여호수아가 모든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불러놓고 한마디 꺼낼 수 있는 그 영적 권위를 소유할 수 있게 되었고, 그만큼 잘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모세가 아닌 자신이 직접 이끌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여러분, 소망하기는 호치민 온누리교회 성도님들께서도 이 여호수아와 같이 성장의 기회를 누릴 수 있는 이 시간과 이 장소의 기회가 이곳 베트남 땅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연수만 부지런히 쌓는 아무런 덕이 없는 노인이 되지 마시고 여호수아와 같이 영적 영향력을 주변에게 마음껏 미칠 수 있는 어르신이 되어 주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분명히 성도님들의 삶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회상한 후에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인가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가게 되는데요. 우리 4절과 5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보라, 요단강에서 서쪽 대에 이르는 남아있는 나라들, 곧 내가 정복한 나라들의 모든 땅을 내가 너희 지파들을 위해 제비 뽑아 유산으로 나누어 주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 앞에서 그들을 내쫓으실 것이고 너희 보는 앞에서 그들을 몰아내실 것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제 곧 죽습니다. 이제 곧 죽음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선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복하지 못한 땅, 분배는 받았지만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이 있지만 과거에 함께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약속대로 그 땅을 완벽하게 취하는 때까지 하나님께서 동행하실 것이다 라고 확신하는 장면을 지금 지도자를 세워놓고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의 약속을 이 대하는 우리의 현실은 여호수아가 말했던 것과 같이 그리고 말씀과 같이 똑같지 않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많이 느끼게 됩니다. 분명히 기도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마음의 감동을 툭 던져주실 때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고백입니다. 그런데 감동과 함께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희미해진다라고 하는 게 우리들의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가 바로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의 그 근거를 내 상황 안에 갇히게 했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약속이 여전히 내 상황 가운데 갇혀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유산으로 받은 땅을 보면서도 이스라엘이 여전히 소극적인 모습을 보였던 것과 같습니다. 6절을 한번 보시면 6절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용기 백배해 라고까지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까지 용기와 확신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반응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고 싶지만 확신할 수 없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고백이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이 고백이 아닐까 싶습니다. 함께 따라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근거를 하나님의 성품에 두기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근거를 하나님의 성품에 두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우리가 약속을 받는 길은 바로 신실하시고 완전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그 성품에 근거를 두는 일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함과 전능하심과 온전하심, 이 성품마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황에 가두려고 하는 그런 우를 범하는 게 바로 우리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20살 때는 그런 생각을 차마 하지 못했는데 30이 넘어서 결혼하지 못할 것이라 하는 그런 불안과 그리고 공포가 엄습해옴을 느꼈습니다. 동시에 앞으로 나의 비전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준비하고 배워야 한다라고 하는 생각까지 함께 그 30살 넘어서 굉장히 진지하게 고민했던 때가 있었는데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둘 중에 하나는 지금 포기해야겠다. 그리고 하나만 선택해야겠다라고 그때 그렇게 마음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꿈을 위해 찾아갔던 그 다른 나라에서, 그곳에서 배우자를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되면서 그동안 제가 하나님을 원망했던 모습을 그 자리에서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경험을 통해서 제가 다시는 실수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부분이 하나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신실하냐, 하나님께서 얼만큼 신실하신지에 대해서 더 이상 따지지 않기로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내 생각과 내 경험에 가둬두지 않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그때 그것을 경험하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과 이 하나님 사이에 공유할 수 있는 속성이 있고요. 신학자들 사이에서 절대 공유할 수 없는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랑, 질투, 어려운 사람을 보았을 때 느끼는 그런 불쌍함과 긍휼의 감정, 진노, 지혜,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에게도 있고 그리고 우리 앉아 계신 성도님들 가운데도 있는 속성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없고 하나님께만 있는 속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보시면 영원, 완전함, 신실함, 전능함의 속성은 하나님에게만 있는 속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한한 인생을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무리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완전함과 불변함과 신실함과 전능함을 알려주신다 하더라도 우리는 유한한 인생을 살기 때문에 그것을 알 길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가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지 못하는 비공유적 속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하늘의 별과 그리고 바다의 모래와 같이 네 씨가 크게 번성할 것이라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들의 나이, 그들의 몸 상태 등 그들의 현실의 하나님의 약속을 굳이 적용시키려고 했다면 불가능의 결론에 이르렀겠지만, 상황이 아니라 신실하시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성품의 그 약속에 근거를 두었기 때문에 그들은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40년의 이 광야 생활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약속은 많지 않았습니다. 이것 한 가지였어요. 이것 한 가지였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한 그 땅을 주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만날 때마다 계속해서 이 약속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약속, 저 약속을 남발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억력 테스트를 하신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한 그 땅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딱 하나의 약속을 하시면서 이 약속을 이행할 테니, 내가 이 약속을 이행할 테니, 내 이름을 걸고 이행할 테니 너희들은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며 따라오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워낙에는 호치민 온누리교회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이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대로 조금 더 단순해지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성품만을 기억하고 쫓아가는 그 삶, 그것이 바로 약속을 받아 누리는 유일한 길임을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과거 이스라엘에게 감당할 수 없었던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분이 바로 하나님임이 분명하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바람직한 반응은 무엇인지를 이어지는 본문 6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6절 말씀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용기 백배해 좌우로 치우침 없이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지키고 실행하라. 그러므로 너희는 용기 백배해 좌우로 치우침이 없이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지키고 실행하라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의 그 과거와 미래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면 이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것이고, 지금 여호수아가 이야기한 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삶, 그것을 최우선순위에 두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기록된 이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여호수아의 권면은 눈치 빠르신 성도님들께서는 어디서 이미 나왔단 구절이라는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호수아 본문에 처음 등장한 말이 아니었고요. 여호수아의 첫 장을 보시면 모세가 죽은 후에 지금까지 모세 옆을 지키기만 했던 2인자로 살아왔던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처음 하셨던 말씀이 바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여호수아를 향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 강하고 담대하여라, 내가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맹세한 그 땅들을 너를 통해서 다시 한번 분배하겠다라고 직접 말씀하시면서 그 바로 뒤에 붙이신 말씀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라고 했던 하나님의 당부의 말씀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전까지 모세를 통해서 전에만 듣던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가 본격적인 정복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셨던 그 처음 약속을 어떻게 잊어버릴 수가 있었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 계속해서 모세에게만 말씀해 오셨고 그때 처음으로 나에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잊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곧 자신도 이 모세의 뒤를 따라가게 될 것을 잘 알고 있었던 여호수아가 다음 세대에게 반드시 남겨주어야만 하는 믿음의 유산 하나를 꼽았는데 그것이 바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하는 그 말씀을 기억해내서 그들 백성 가운데 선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사진을 보시면 아마 이곳으로 여행을 가셨던 분들은 어느 빌딩인지 잘 아실 것입니다. 대만의 수도 이 타이페이에 있는 타이페이 101이라고 하는 타워인데요. 약 20년 전만 해도 이 완공 당시 총 높이 508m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으로 기록되었던 건물이 바로 이 타이페이 101 빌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의 특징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이 건물 고층부 내부에는 특이한 구조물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금색으로 된 부분인데요. 무게추, 쉽게 무게추 혹은 균형추라고 불리는 구체였는데, 작년 대만에서 규모 8에 가까운 강진이 발생했을 때 수천 명이 다치고 그리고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초고층 건물 중에 하나였던 이 타이베이 101 이 빌딩의 피해가 없었던 이유는 바로 이 구조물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지진, 강풍 등의 자연재해로 건물이 마구 흔들릴 때 무려 660톤에 달하는 이 구체, 이 균형추, 무게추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그 높은 건물이 계속해서 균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건물에 반드시 필요했던 유지보수 작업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무엇이었냐면 이 균형추가 조금만 한쪽으로 치우쳐 있어도 건물 전체에 큰 문제를 야기시킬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 건물 엔지니어들이 늘 이 추를 정중하게 맞추는데 엄청난 시간과 비용과 노력을 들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오늘 백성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이렇게 남기고 있습니다. 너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 건물 빌딩 엔지니어들처럼 시간과 모든 비용과 수고를 들여서라도 정중앙에 맞춰서 있으라 라고 하는 그 명령을 지도자들에게 했던 것입니다. 성도님들, 이 빌딩의 엔지니어들과 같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엄청난 시간과 그리고 엄청난 노력과 노력을 들여서라도 해야만 하는 일이 있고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와 말씀과 기도의 모든 생활의 모든 초점이 내가 사는 동안 이 시간과 노력이 전혀 필요 없는 곳에 나의 마음을 쏟고 있는 삶의 영역이 무엇인지를 한번 고민하고 그리고 걸르는 그 용도로 사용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구별의 지혜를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잊지 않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누구보다도 이스라엘의 과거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애는 많이 썼지만, 부단히 애는 많이 썼지만 실패한 때가 대부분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호수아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정죄와 그때마다 책망보다 격려와 함께 새로운 기회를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여호수아는 떠올렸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니 30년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그 말씀이 기억나게 되었고, 그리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아내는 일만큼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앞에 중요한 일은 없겠다, 의미는 없겠다라고 결론을 내려 당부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7절과 8절 그리고 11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이 민족들과 뒤섞이지 말고 그 신들의 이름을 입 밖에 내지도 말라. 그들의 이름으로 맹세하지도 말라. 또 그들을 섬기거나 그들에게 절하지도 말라. 오직 너희가 오늘까지 행한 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굳게 붙들어야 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을 기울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네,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방인과의 혼인, 우상 숭배를 금하도록 명령하면서 그 다음으로 하나님을 더욱 굳게 붙들고 사랑하라 라고 마지막으로 당부를 합니다. 8절 끝에 보시면 붙들어야 한다와 11절 끝에 사랑하라 라고 하는 그 명령을 꼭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말로 귀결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와 마음 상태를 꿰뚫어 보았던 이 여호수아만이 가능한 당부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랜 시간 여호수아가 모세와 함께 혹은 직접 이들을 이끌면서 진단한 이스라엘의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순종의 유무가 아니었습니다. 순종의 유무가 아니라 식어버린 그들의 사랑이 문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상숭배를 하지 않는 행위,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는 행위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자연스럽게 해결되어질 일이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마지막 당부를 끝까지 붙들어라, 끝까지 사랑해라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길 원합니다. 이 여호수아는 죽음을 앞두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을 유언으로 남기면서 하나님을 붙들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붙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신 말씀을 다 지키고 순종할 수 있는 그 용기를 수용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순서가 거꾸로 되면 안 됩니다. 내가 내 의지로 내 생각대로 순종해야지, 내가 직분자인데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라는 그 생각에 갇혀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부대끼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순서는 하나님을 굳게 붙들고 사랑하는 것이 먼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사랑하는 마음 없이 억지로 지키려고만 하니 우리 안에 기쁨과 평안 대신 불평과 불만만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빠서 성도님께서 바빠서 묵상하기 어려우신 것이 아닙니다. 지쳐서 기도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모두 하나님을 멀리하고 사랑하지 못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 그런 현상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말씀 한 구절에도 충분히 울림을 경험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예배가 날 살리는 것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의 눈물 담은 짧은 그 외마디 기도라 할지라도 그것이 나의 능력이 됨을 충분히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할 때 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능력을 소유하시길 원하시는 성도님들 계시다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십시오. 그 복을 누리시고 새롭게 시작되는 일주일도 사랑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너끈하게 살아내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며 함께 이 시간 나아가길 원합니다.